그렇지. Good shot. 좋아지고 있어. 이 손이 가는 길이 있을 거 아니야? 손이 가는 길에서 채가 여기서 일체감 있게 자, 채가 봐봐. 손은 이쪽에서 가고 채는 이쪽에서 가네? 그지? 그럼 네 손은 지금 봐봐. 이쪽 길을 따라가고 있지. 가봐. 손이 가는데 가다 보면 이 두 개가 만나는 헤드가 만나는 지점 있지? 여기서부터 위로 이제 봐봐. 위로 꺾을 때 이쪽으로 꺾을래? 이쪽으로 꺾을래? 아니면 이쪽으로 꺾을래야? 요 꺾는 지점에 대한 느낌을 알아야지. 자, 해봐. 손이 가는 길하고 채가 이제 만나는 시점이 있어. 채랑 헤드랑 만나는 시점 중에서 이제 손이 살짝 이렇게 꺾이는 느낌을 찾아야 되는 거야. 자, 해봐. 그래갖고 딱 한 번에 딱 가 있어봐. 올라와봐. 한 번에 딱, 한 번에 딱 이렇게 딱, 딱 이렇게. 여기까지 한 번에 딱 가는 거야. 알았어? 자, 해봐. 한 번에 딱 스톱. 그렇지. 자, 여기서 한 번 쳐졌다가 오지 않고, 그러니까 백스윙에서 한 번에 이렇게 쳐졌다가 움직이지 않아. 네가 지금 이걸 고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잡혀 있는 거야. 자, 해봐. 한 번 딱 가서 멈춰 있어. 스톱. 그 느낌. 다시 한번 해봐. 한 번에 딱 멈춰봐. 쳐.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자, 또. 스톱. 한 번에. 자, 여기서 이제 네가 잘못된 경우가 이렇게 올 경우가 많다는 거지. 자, 여기서 밑으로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 자, 밑으로 떨어지면서 봐. 여기 쑥 들어와서 스톱. 자, 봐봐. 이때부터 봐봐. 네가 턱은 놔두고 이제 턱하고 몸이 분리가 되면서 틸트하는 느낌. 이렇게. 그러니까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쪽으로 내려오면서 봐. 몸을 약간 이렇게 좀 들어가는 걸 틸트하게 이렇게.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 내가 이런 느낌하고, 자, 이렇게 다시 제자리 오는 느낌이잖아. 요 느낌이 굉장히 골프에서 상당히 요럴 때 손이 밑으로 내려오는 거야. 요렇게 다시 요렇게 제자리 오는 느낌. 어드레스 자세로 요렇게 오는 느낌이 있어야 돼. 이게 와야 이 채가 임팩트 구간이 길어져. 여기서 요렇게 와버리면 임팩트 구간이 짧아지는 거지. 예를 들면 여기가 임팩트 구간이잖아. 딱 갔다가 이렇게 오면 이 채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봐봐. 이렇게 임팩트 구간이 여기가 길어져. 이렇게. 여기가 길어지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자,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버리면 봐봐. 이렇게 하면 임팩트 구간이 짧아져. 뭔가 깎여 맞아야지. 봐봐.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가면 이 채를 놔두면 이쪽 방향이지. 놔둔다. 내가 놔둔다. 놔두는 거 자꾸 내려오는 거야. 어? 놔두는 거 자꾸 내려오는 거야. 근데 봐봐. 이거 얘를 놔둘 때 내가 네 몸이 더 상체가 이렇게 하면 얘 채를 놔둬볼까? 놔둘 때 이렇게 와버리는 거지. 떨어져 버리는 거지. 그러면 네 생각에 이렇게 쳐요? <laughs> 이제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채가 이거 내려오는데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올라가서 이쪽으로 오는 사람을 이쪽으로 내려오게 하면 돼. 이쪽으로 봐봐. 손만 내려오는다 이것도 아니잖아. 자, 손은 그가 있고 이것만 움직인다 이것도 아니잖아. 이렇게 요 동작이에요. 중간 동작이 이렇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있어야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봐봐. 어드레스 동작할 때 손이 이렇게 한 번에 탁. 그러니까 처음에 구분 동작할 때 제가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하고 이렇게 오고 이거를 봐봐. 한 번에. 자, 해봐. 많이 좋아졌네. 이제 아까는 막 채가 흔들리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다시. 옳지. 오, 이제 뭐 좋네. 어때, 좀 마음에 들어? 아이고, 오늘 필드에서 너무 많이 서러워서 울었어? 왜 울었어?
안 짜증나가지고.
짜증나서? 프로님 몇 번 울었을까? 나 시합 다니면서 정말 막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내가 왜 그랬을까 생각하면 정말 막 가슴이 아파 죽겠고 서럽고 막 그래. 근데 그때마다 내가 주저앉고 안 해버렸을까? 진짜 18홀 도는데 전반에 한 7개를 오버를 해본 거야. 오비 두 방에. 그러면 이제 거의 끝났잖아. 이제 졌어. 이제 예선 통과도 안 되고 끝났어. 근데 내가 후반에 숨고 싶고 창피해서 어디 가고 싶었는데도 또 갔어. 10번 홀부터 다시 쳐. 이거 다 보내고. 그러면서 또 거기서 느끼는 거야. 아, 내가 모든 거 내려놨을 때 어떤 샷이 좋아지고, 또 내가 막 세게 쳐보기도 해보고, 좀 더 뻣뻣하게 쳐보기도 하고, 힘 빼고 한번 탁 때려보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를 구사를 해봐. 그랬기 때문에 내가 발전하더라는 거지. 달라지는 거야. 이해가 돼? 실패를 네가 연습의 장, 훈련의 장소라고 생각하고, 그 실패를 가지고 그 다음에 다음 시합이나 다음 샷에서 뭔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이었으면 이 자리가 정말 그 실패가 그냥 헛되지 않고 뭔가 값진 실패가 돼요. 실패도 하나의 연습이고, 잘 안 됐을 때, 졌을 때 태도 있지. 그 태도를 보면 아이가 아, 쟤 잘하겠다 못하겠다 알아. 너는 그냥 울고, 지금도 얘기하니까 너 울잖아.
아니, 안 울었어.
근데 왜 눈물이 글썽거려?
아야, 졸려가지고.
안 울었어? 졸려? <laughs> 아무튼 프로님도 많이 울었어. 가슴이 쓰라렸어. 이 마음을 누가 아냐? 어? 몰라. 너만 알아. 그리고 네가 실패를 잘 넘기는 사람이 더 강해져. 지는 법부터 배운 사람이 나중에 이길 줄 안다? 이기면 강해져. 그 강함을 갖고 가. 근데 처음부터 이게 울고 있잖아. 왜 울어? 너무 많이 실패를 해서 그래?
<laughs> 자, 해봐. 울지 말고. 그래, 울어. 울 때는 울지 마. 괜찮아. 울어도. 대신에 이 울음이 헛되지 않아야 돼. 주저앉지만 말자는 거지. 예. 너 앞으로 내가 100번 울었다면 너 몇 번 울었겠어? 아니야. 더 많이 울고 더 많이 고생하고 더 많이 속상해하고 하는 거야. 괜찮아. 요새 공이 안 맞고 소율이가 잘 치는데 공이 좀 안 맞아서 많이 속상하지. 알아. 지금 아침부터 저녁까지 너랑 같이 지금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할 수 있어. 어? 자, 해봐. 계속 해봐. 그렇지. 스톱. Good shot. 그러니까 지금 되잖아. 울었지만 좌절하지 않았잖아. 또 하잖아. 아, 내가 울었네? 아, 그래. 내가 더 큰 사람이 되려고 나한테 울음을 주는구나. 그래, 울 때는 울어. 그러면 돼. 자, 지금 오늘 많이 좋아졌지? 너도 느껴지지? 자, 해봐. 울면서 치는 거야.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자, 쭉. 좋지? 궤도가 잡혀버렸잖아, 지금. 나는 옛날에 많이 울고 그 카타르시스라는 그게 있어. 많이 감정 정화인가? 울고 나니까 그렇게 세상이 편할 수가 없어. 막 마음이 가벼워지더라고. 오히려 그게 더 좋더라고. 너도 많이 울고 나면 더 기분 좋아질 때 있지. 카타르시스. <laughs> 자, 해봐. 균형기. 자, 백스윙 톱 한 번에 딱 하고. 옳지. 봐봐, 지금 공발 좋잖아. 지금 다 가고 봐봐. 지금 아무도 없는 자리에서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잖아. 언젠가는 요것 때문에 노력하는 사람한테 분명히 그 노력은 배신 안 한다니까. 내가 해봐서 알아. 쭉. 그렇지. 자, 내려올 때 조금 앞으로 올려고 하는 것을 자꾸 이겨내야 돼, 네가. 틸트 동작. 스톱. 자, 요거 봐. 얘가 발이 체중이 자꾸 네가 이쪽 발이 이렇게 가는 게 많이 보여. 이 안쪽에 힘이 버티고 있어야 돼. 그래야 꼬임이 좋아서, 힘은 빠졌는데 꼬임이 좋아서 탁 다운스윙이 쉽게 되는 거야. 옳지. 그렇지. 오, 잘했어. 그 다음에 볼을 조금 왼발 쪽에 놔볼래? 자, 중간에서. 그렇지. 약간만. 자, 그건 이제 탄도가 더 나올 거야. 자, 그 느낌으로 똑같이 치면서 해봐. 그거 봐. 이제 탄도가 더 좋아지지? 약간 더 뜨지? 응. 예? 해볼까? 아, 거품캅? 아, 불 켜주러 왔네. 옳지. 이걸 칠 때 내 몸 있지? 얘가 백스윙 돌 때 턱 밑에 이렇게 딱 봐봐. 내 턱 밑에 손 이렇게. 그 이쪽 오른쪽 다리 봐봐. 소율이가 보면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체중이 오른쪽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빨리 빠져가서 채가 엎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버티고 봐봐. 안쪽에 버티고 있어야 내가 이쪽으로 체중이 보내줄 때 중간 단계가 오고 그 다음에 힘을 쓸 수가 있다거나. 그지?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버리면 이쪽으로 보내기가 힘드니까 여기 있는 것이 보내줬다 하더라도 이쪽이 먼저 돌아버린다. 그래서 이렇게 안쪽 다리 힘이 이렇게 버티고 있어야 돼. 이렇게. 요거 아니라 이렇게. 그래갖고 다운스윙 이렇게 요 동작이 오면서 가야 되는 거야. 자, 봐봐. 어드레스 했을 때 위에서 이렇게 느슨해야 돼. 자, 느슨느슨하지? 봐봐.
이거 완전 잘 나가지. 그 몸을 쓴다고 바디 스윙 한다고 예전에 프로님이 이렇게 하면 내 몸이 딱 단단한, 자, 이 단단함으로 공을 쳤었어. 진짜 옛날 프로님 스윙, 그 아마추어 때 스윙하는 거 보면 봐봐. 이렇게 쳤어. 이렇게. 바디 스윙 한다고 뭔가 탱탱함을 유지해서 그 탱탱함으로 친다고 생각했어요. 프로들 보면 이렇게 하면 뭔가 텐션이 쫙 뭐 텐션을 하고 쫙 이렇게 맞더라고. 그 슬로우 모션에 보면. 건우야, 너도 그거 봤지? 이렇게 하고 쫙 하고 쫙 팍 이렇게 나가는 거 봤지? 나도 그런 줄 알았어요. 한 2년 이상 그게 내가 고생했던 것 같아요. 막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고. 또 잘 맞더라고. 18월 내내 <laughs> 반복되지 못해 이게. 뭐가 반복되냐면 요게 반복돼. 아, 나는 이거 뭐 이렇게 하면 뭔가 내가 반칙하는 줄 알았어. 팔을 이렇게요? 이거 너무 쉽잖아요. 그럼 너무 쉽게 치는 거 아니야? 이거 프로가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최고의 고수가 되니까 자세가 이때 자세가 없다니까. 자세가 없는데 또 자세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내가 여기까지 올 때 뭔 고생을 했냐면 온갖 그 규칙과 스윙의 모습을 찾으려고 그렇게 한 거야. 그 과정, 복잡한 과정을 수도 없이 거치고 나니까 나중에 단순해지는 거야. <laughs> 그냥 봐봐, 공 맞는 거 봐봐. <laughs> 이렇게 맞아. On the tee, 로리 맥길로이 from England. 연습 스윙 할 때 이렇게 연습하고 딱 와서 이렇게 걸어간다고. 근데 그거를 보고 있는 우리는 슬로우 모션으로 로리 맥길로이가 이렇게 치는 거야. 그래갖고 막 이렇게 한다니까. 오, 보니까 타이거 우즈랑 로리 맥길로이 백스윙이 깨깨깨. 와, 그게 진짜 나 그런 줄 알았어. <laughs> 그래갖고 내가 혼자 얼마나 이거 한 줄 모른다 이거. 깨깨깨깨. 이게 그 과정을 거치고 단순해졌어. 내 어드레스 옆에서 봐봐. 쓱 이렇게 팔을 쓱. 그리고 클럽을 드는 힘만 있으면 돼. 팔이 클럽을 이렇게 딱 이렇게 드는 힘만 있으면 돼. 그냥 들어줘. 그러면 이 채가 내려올 때 봐. 팔이 움직여야 될 시간에 팔이 움직이는 거야. 근데 너희들은 팔이 움직일 때 몸이 움직여버리는 거야. 클럽을 다루면 되는데 몸을 막 심하게 다루려고 해. 뭔가 몸을 하체가 돌아야 된다, 체중 이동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그 복잡한 과정은 각자 그 부분 동작에 있는 필요한 동작 있지. 그거는 이렇게 연습을 다 해야 돼. 결국은 이 모든 것이 내 몸의 커넥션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꺼번에 협응력을 발휘해서 한 번에 한 동작으로 나타나야 되잖아. 그러려면 이렇게 그냥 딱 들고 그냥 어드레스 때 봐봐. 어깨. 이게 힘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클럽 헤드를 드는 힘만 있으면 돼. 봐봐. 몸의 회전 타이밍을 찾으면 돼. 그래갖고 이렇게 하면 더 봐. 아마추어가 봤을 때 이게 프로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짝 착각하는 거야. 그냥 나 이렇게 하는 거야. 힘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느슨하고 봐. 더. 자, 해봐. 소연이도 할 수 있어. 자, 이 밤에 아직 밥도 안 먹었어. 자, 저녁 7시가 넘었는데 다 갔어. 우리 반에 있어. 오케이. 이럴 때 그 눈물의 그 의미가 얼마나 너한테 도움이 되는지 이제 알아. 백스윙 톱에서 한 번에 쭉 가서 가. 옳지. 자, 이 풀어주는 릴리스. 7번으로 내가 150을 치는데, 프로들이 이 공을 다룰 때 클럽이 봐. 뭔가 자세를 탁 치고 내 몸이 봐. 이렇게 땅 치고 내 몸이 자세 탁 잘하는 프로들은 이렇게 돼 있고, 아마추어는 막 몸이 다 무너져 있잖아. 그러면 네가 봐봐. 이렇게 하고 공이 똑바로 간다 했는데 이게 선수가 됐겠어? 우리는 선수하잖아. 얘 클럽을 다룰 때 봐봐. 몸의 중심에서 봐. 얘를 다루는 거야. 봐봐. 뭔가 몸의 중심이 꺾인 걸로 몸의 중심에 채끝을 봐봐. 그래서 중심에서 바깥을 통제하는 거야. 여기로 던지는 게 아니라 요 안쪽에서 봐. 얘를 누가 다뤄? 요 그림 잡 여기서 움직이잖아. 뭔가 여기서 이렇게 채를 움직이잖아. 또 이거를 움직이게 할 때 내 팔이 봐봐. 어깨에서 이 팔을 움직이게 하지. 다음에 이 몸이 전체가 봐봐. 등 여기 있지. 이 가운데에서 요쪽 면과 요쪽 면 양쪽이 여기가 돌아가는 거야. 여기가. 그러면서 내 중심에서 바깥을 이렇게 막 통제하는 거야. 자, 중심의 힘으로 올라가서 이거는 중심에서 하는 게 아니잖아. 자, 몸의 중심에서. 소일아. 자, 이따 밥 먹으러 가자. 자, 몇 개 안 남았다. 해봐. 톱니바퀴 틀 깎을 때, 이걸 깎을 때, 요만큼만 깎아라. 이걸 어떻게 말해. 안, 너무 덜 깎으면 빡빡해고, 너무 많이 깎으면 느슨하고 헐렁해버리는데, 그 적당한 깎는 걸 네가 봐봐. 그럼 여기서 언제 풀어주고, 네가 요 배꼽의 코어 힘을 어떻게 써서 탁 여기 풀어주고, 요거는 네가 훈련해서 너만의 그 타이밍과 감각, 요걸 느껴야지. 어떻게 그걸 좀 더 깎아라, 덜 깎아라, 이걸 어떻게 알려줘. 자, 해볼까? 쭉 한 번에 쭉 가고, 땅. 그렇지. 균형을 딱 잡고, 오, 또. 훨씬 이뻐졌다. 한 번에 쭉 돌고, 쭉. 그렇지. 자, 채 끝이, 지금도 또 채가 뺏어 올라와봐. 이렇게 올라가면 네가 자꾸 올라가면 손이 이렇게 흘러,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렇게 내려온다. 지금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이것만 고치고 있잖아요. 얘가 이렇게 잘 돌게 이렇게. 자, 그 도는 과정에 네가 손을 올리면 돼, 이렇게. 네 팔은 봐봐. 그냥 이렇게 돌잖아.
봐봐, 네가 팔을 한번 위로 들어봐. 그냥 이렇게 들지. 자, 이거를 그냥 들어봐. 이렇게 딱 드는 거야. 그때 네가 몸 동작이 이렇게 돌면 돼. 그냥 이렇게 딱 드는 느낌하고 똑같아. 해봐. 해봐. 딱 들어. 끝. 그러면 딱 몸이 잘 돌고 있는 거야, 지금. 자, 해볼까? 쭉 한 번에. 옳지. 근데 지금 자꾸 여기 톱에서 탁 꼬우고 스윙의 순서, 시퀀스. 이 순서가 자꾸 엇갈리니까 위에서 자꾸 내려와서 그래. 스윙이 이렇게 하다가 뭔가 체중이 이렇게 조용히 가면서 이렇게 몰아준 그 힘이 이렇게 편하게 뚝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체중 시퀀스 스윙의 순서를 이렇게 자꾸 자꾸 이렇게 하면서 탕 스윙에 쳐줘야 되는데 자꾸 이거 위에다가 자꾸 힘을 써버리더라니까. 해봐. 편하게 올라왔다가 자, 그래서 서서 체중이 이렇게 여기 서 실리는 느낌. 옳지. 서 어깨 힘 빼. 이렇게 사 하면서 탁 쳐주는. 한 번에 딱 가서 딱 멈춰. 채가 막 흔들려. 그립에서. 스톱. 쳐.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 정리가 그렇게 돼야 돼. 스윙의 순서가 맞아야 되고. 딱 올라가면 다운스윙을 하체부터 시작하게. 딱 들고 하체로. 이렇게. 고생했어? 오늘 이렇게 하니까 해볼 만하지? 이제 울지 말고. 화이팅!
네.
잘했어.